불바라기 약수길이 한국관광공사가 추천하는 팔월에 걷기 좋은 여행길로 추천됐습니다. 양양군 서면 불바라기 약수길은 미천골 자연휴양림에서 탄산 성분 등이 함유된 불바라기 약수터까지 육 킬로미터 코스로 한 시간 오십 분가량 소요됩니다.
안녕하세요. 등산여행 스케치 나교수입니다. 여기는 강원도 양양 미천골 계곡입니다. 미천골 휴양림에서 불바라기 약수터까지 약 왕복 십이 킬로미터 트레킹 진행합니다. 이 코스는 뭐 이렇게 유명한 코스도 아니고 아주 멋진 코스도 아닙니다. 그러나 내가 가고 싶은 미답 코스, 어, 나는 나의 길을 가련다. I'm going my way. 출발합니다. 불바라기 약수터 가기 전에 숲 체험관이 있고 화장실도 있고요. 주차장도 있습니다. 불바라기 약수터 입구입니다. 불바라기 약수터 육 킬로미터, 왕복 십이 킬로미터, 미천골 휴양림에서 불바라기 약수터 트레킹 시작합니다. 출발!
나무생각 농장 앤드 펜션, 양양 미천골 토종 꿀벌 갈림길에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미천골 농원 육십 년 전통 오리지널 토종꿀 벌조심. 벌통들이 되게 많이 있네요. 여기는 진짜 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산양 지킴이 구조대. 야, 이 여기에 산양이 있나 보다. 한국산양보호협회 속초 양양지회. 상직폭포 미천골정 이백 미터, 멍에정 영 점 오 킬로미터, 약수터 오 점 삼 킬로미터 남았네요. 현위치 미천골정 상직폭포고요. 멍에정은 삼백 미터, 불바라기 약수터는 오 점 일 킬로미터 더 가야 되나요? 미천골정입니다. 우와, 저게 상직폭포구나. 아, 지금 수량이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원래 이, 원래는 여기가 조봉이라는 산이 있는데, 어, 여기 옛날 안내도에는 조봉이 있어요. 근데 새로운 안내도에는 조봉이 없어졌어요. 강원도 오지산행을 가려고 이렇게 준비를 마음을 먹었었는데, 어, 조봉은 등산로 폐, 폐지됐다고 물어보니까 올라가지 말랍니다. <laughs> 안 올라가고 그냥 트레킹합니다. 음, 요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네.
현재 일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이십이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물망초바위의 전설, 물망초바위, 사랑바위. 여기에 어, 물, 망, 초라고 써져 있네요. 대장간에서 일하던 청년과 한양에서 어, 피부병을 고치기 위해서 불바라기 약수터를 찾은 소녀가 서로 눈에 맞아서 사랑에 빠졌대. 와, 그래서 나를 잊으면 너 죽어. 와, 이 사방이 어, 멋진 계곡이에요. 피룡골이라고 합니다. 피룡골. 여기로 올라가는 계곡은 피룡골, 멍에정. 와, 여기 멍에정에서 쉬어가야 되는데.
와, 여기가 백두대간 지나가는 길이구나. 어, 여기 지금 백두대간 지나가는 길 두 번째 차단기 통과합니다. 여기 오후 두 시 이후에는 출입 금지인데요. 현재 열두 시 사십오 분. 두 번째 차단봉 있는 부근부터는 통화 불통지역. 어, 이게, 어, 핸드폰 연결이 안 돼요. 이 코스는 유명한 코스도 아니고 멋진 코스도 아니고 그냥 내가 가고 싶어하는 코스입니다. 거의 강원도 오지 통화도 안 되는 지역이에요. 야, 이 미천골 계곡은 원시림, 아주 원림, 정글 같아요. 불바라기약수 이 점 구 킬로미터 전방 고민고개. 더 갈까 말까 고민해야 할 고개인 것 같아요. 계속 올라갑니다. 임도긴 한데 어, 경사 심하진 않아도 꾸준히 올라갑니다. 약수터 이 점 오 킬로미터 전방 송이고개입니다. 여기 쉴 의자가 있네요. 고민고개 앞에서 낮잠을 잤는데 낮잠을 한 삼십 분 넘게 자서 좀 시간이 늦어졌어요. 야, 이 강원도 오지 중에 오지. 와, 이게 정말 깊은 산골입니다. 어, 거의 뭐 여기 계곡이 백 미터 정도 아래쪽에 있는 것 같아요. 소리는 들리는데 보이지는 않아요. 불바라기약수 일 점 오 킬로미터 전방. 여기부터는 쉬운 길이네요. 어, 그러면 지금까지는 어려운 길이었다는 건가? 어렵다기보다는 좀 지루한 길이었습니다. 이게 갈까 말까 고민되는, 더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길도 지나고요. 송이길도 지나고 이제 쉬운 길 일 점 오 킬로미터 전방입니다. 여기를, 어, 미천골 휴양림에서, 어, 불바라기 약수터까지 작년인가? 자정, 재작년인가? 몇 해 전에, 몇 해 전에 왔었는데, 어, 산사태로 통제가 돼가지고 못 들어갔어요. 여기가 그 구간 아닌가 싶, 싶네요. 아닐 수도 있지만은 어, 산사태가 나서 못 들어간 구간, 어, 몇 년 지나서 다시 지나갑니다. 불바라기약수 영 점 칠 킬로미터 전방. 여기 길 이름은 야, 평지네, 평지. 평지길을 걸어갑니다. 요 임도 옆길은 아마도 수십 년 동안 아니면은 어쩌면 그 더 오랜 기간 동안 아무도 안 들어간 길 같아요. 완전 원시림? 와, 이런 길이 있구나. 어, 정말 사람이, 어, 손타지 않는 그런 원시의 세상. 강원도의 오지 중에 오지, 양양 미천골 계곡입니다. 약수터 삼백 미터 전방이고요. 요 길 이름은 약수고개네요. 어, 불바라기 약수터는 이곳으로부터 이백팔십 미터 지점에 위치하며 폭포 길이 삼십 미터에 달하는 청룡, 황룡폭포 두 폭포가 있는 아름답고 인적이 드문 청정지역입니다. 폭포 중간에서 샘솟는 신비로운 약수로서 철분 등 몸에 좋은 물질을 많이 함유한 탄산수로서 옛부터 위장병, 피부병에 효염이 있다고 합니다. 와, 대박. 불바라기의 유래. 과거 양양지방은 철이 풍부한 고장으로 유명하며 이곳 미천 계곡 곳곳에서 철을 이용하여 농기구 등을 제작하였던 대장간이 많아 불바닥을 이루었다 하며 불바닥이 변하여 불바라기로 전해집니다. 아, 그렇구나. 어, 약수터 이백팔십 미터 약수터로 갑니다. 불바라기 약수터, 왼쪽이 황룡폭포, 오른쪽이 청룡폭포네요. 여기가 청룡폭포, 여기가 불바라기약수. 철분이 많아 보이죠?
어, 왼쪽이 황룡폭포, 오른쪽이 청룡폭포라고 하네요. 불바라기 약수터, 청룡 황룡폭포 사이에 있는 양양 불바라기 약수는 조선시대 김땡땡이라는 주민이 오랫동안 피부병을 앓고 있던 부모님의 병을 치유하기 위해서 백방으로 약을 구해보았지만 특효약이 없어 고민하던 중 한날 꿈에 청룡과 황룡이 서로 엉켜 승천하는 모습을 본 후 이 약수터를 발견하고 이 물로 지은 밥을 부모님께 차려드린 후 피부병이 깨끗이 나았다고 전해지는 전설이 있습니다. 또 이 물로 지은 밥을 먹으면 백 세까지 장수한다는 전설이 있으며 불바라기 약수에는 칼슘과 마그네슘, 철, 나트륨이 골고루 포함되어 있어 위장병, 신경쇠약, 피부병, 신경통에 특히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하, 그렇군요. 불바라기 약수 한 모금 먹고 갑니다. 탄산 맛은, 탄산이 들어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철분 탄산 그런 느낌이 있는, 음, 그런 약수입니다. 불바라기 약수터 보고 청룡폭포, 황룡폭포 보고 오던 길로 하산합니다. 미천골 휴양림 주차장 도착해서, 어, 휴양림에서부터 불바라기 폭포까지 왕복 십이 킬로미터 강원도 양양 오지 산행 트레킹 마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